안녕하세요 여러분, 흙금 인사드리겠습니다. 여기 밑에 지하시설이 생겨났죠? 군영이 나타났어. 여기서 자고 일어났다니까. 다시 내려가서 여기는 뭐야? 뭐야 이게? 뭐 약간 배리어? 거치대? 배리어? 약간 장애물? 뭐 그런 느낌인데? 여기는 어디로 가는 거야? 아, 여기야. 안녕. 쟤는 저기 앞을 보고 있네요. 뭐야? 담쟁이 동굴이 얽혀서 열리지가 않는다. 제초제를 얻었다. 그러면 이거 제초제 사용하고 열리겠죠? 그렇다면은? 열려서 오른쪽으로 바로 가는 걸까요? 아니면은 이 장애물을 써서 여기로 유인을 하는 걸까요? 문 열고. 아, 오케이. 바로 바로 도망가자. 위로. 살인 인형으로부터 도망쳐라. 올라가서 바로 사용. 뭐라? 얘 안 오는데? 으아, 깜짝아! 야, 씨, 깜짝아! 으, <laughs> 얘 개빨라. 니 올 거잖아. 니 다 알아. 아씨, 와? 아! 아! 안 오는데 말이야. 우선 길 막고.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됐다, 됐다, 됐다. 헤헤헤. 망창이, 망창이. 하면은 저기 안에 들어가 있는 거잖아. 오, 왜 문이 닫혀 갑자기. 우선 세이브 합시다. 문 열고. 뭐야, 왜 근데 왜 갑자기. 야야야야! 까까까까까! 아, 오케이. 그럼 바로 오른쪽으로 도망가는 건가? 아니면 문 닫는 건가? 문 닫아! 오케이. 야, 너의 감정을 표현할 때는 약간 모가지를 뒤틀면서 표현을 하는 거구나. 야, 너 영원히 거기 갇혀 있어라잉. 여기 관 열지 않게 조심하고요. 우린 여기로 가는 거죠? 뭐야? 얘 왜 이렇게 머리카락 왜 이렇게 풍성해? 야, 엄청 빠방빠방한데? 너 볼륨 살아있다잉. 뭐야 쟤? 오잉? 왜 못 지나가는 거야? 못 지나가. <laughs> 야, 니가 뭐야? 니 갑자기 말하는 거요? 문 안쪽에 못 들어가는 거 니가 한 짓이지? 못 보내줘. 왜 방해를 하는 거야? 못 보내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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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보내줘. 뭐야 갑자기 왜? 아니 왜 갑자기? 야, 씨, 깜짝아. 갑자기 저 귀퉁이에서 왜 갑자기 나타나? 이 안쪽으로 가고 싶다면 그 인형을 부숴버리면 돼. 활활 태워버리면 인형 안에 들어있는 영혼의 조각이 활활 타올라서 사라져서 문에서 붙어있는 보이지도 않는 벽도 활활활 타서 사라질 거야. 그러지 마.
저런 애가 하는 말을 믿는 거야? 믿어. <laughs> 널. 야, 근데 야, 누가 당연히 자기 자신을 태우려고 말을 하는데 당연히 부정을 해야지. 꺼림칙한 인형을 처분한다. 결국에는 이게 미션으로 이거를 태워야 되는 거네요? 그치? 꺼림칙한 인형을 처분한다. 그러네. 미션으로 떴는데 못 가나 여기를? 막혀있어. 그럼 뒤로 가는 건가? 야, 그 자식 어디 갔어? 안녕. 너 여전히 거기 있구나. 근데 얘는 왜 드레비스 집안의 수치야? 얘가 누군데? 누군지 모르겠다. 누구야? 아, 걔네. 야, 문 열어줬다. 야, 네 열쇠는 어디서 난 거야? 같이 가자고. 저기 있다. 아, 여기 막혀있던 곳 열어주고. 야, 쟤 은근히 친절할 수도? 문을 계속 열어주네. 띠용! 고양이가 죽어있다. 꿈쩍도 하질 않는다. 뭐 아이템 사용할 게 있나? 없어. 딱히 전기톱밖에 없는데. 뭔 소리야, 뭔 소리야. 아, 갑자기 내 유튜브 영상이 틀어지다니. <laughs> 씨, 깜짝아. 요거 까마귀. 세이브. 지하 갱도 회랑. 그러니까 이렇게 뭔가 천장 높고 약간 동굴에 이렇게 지어낸 것 같아. 그치? 오, 잠깐만, 잠깐만. 야야야, 여기 가드레일이 가드레일이 없다고 이렇게 걸리는 거요? 오케이. 야씨, 게임 왜 이렇게 잘 만들었어? 와, 여기에 그 이런 손잡이? 뭐라 해야 돼? 여기 이걸 뭐라 하지 이걸? 어쨌든 이게 없다고 해서 여기 앞쪽을 바라보면은 왼쪽 앞쪽? 그러니까 내 쪽을 바라보면은 떨어지는 거야? 야, 디테일 미쳤어. 와, 쉣. 살인 인형에게 들키지 않고 나아간다. 아, 저 레이더. 레이더를 피해서 가는 거잖아 지금이죠? 잠깐만요, 잠깐만, 지금이 아니네요? 얘가 여기로 올 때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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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지 아주. 오야, 너 왜 이렇게 빨라? 나도 빨리 갈 건데 그러면은. 지금 이거 여기다 여기다. 지금 나 너무 잘하는 거 아니야? 잠깐 세이브 좀 하고 싶은데. <laughs> 역시 있네요. <laughs> 지금 짝짝 앞으로 쭉 가버려. 오케이. 너가 일본 인형이잖아. 안녕, 오랜만이다. 한동안 안 보이길래 어디 간 줄 알았어. 너 날 너무 좋아하는 거 아니야? 왜 이렇게 따라다녀? 별난 옷을 입은 인형이 서 있다. 아마도 여기 앞으로 가면은 쟤가 약간 이 녀석이 움직일 것 같아. 아니면 뭐 창문을 깨뜨려서 나가나? 근데 대체 왜 지하에 왜 창문이 있는 거야? 갑자기 궁금하네.
아, 뭐가지 덜컹 내려가네. 이 자식. 아, 사용이 안 되네. 어디로 가야 될까? 아, 밑이 있다. 응? 잼을 얻었다. 야! 잠깐만요! 아니, 저거 잼을 얻어야 되는데. 오케이. 피했어, 피했어. 후! 후! 저거 너무 어려워. 오케이. 이거 아, 얘 밟으면 소리 나는 거구나. 아, 오케이. 안 밟게 조심해서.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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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앞에 뭔가 있나요? 없다. 휴. 아, 세이브. 여긴 어디야 지금? 소각실? 지하 갱도에 소각실이 있어요? 쓰레기, 야, 쓰레기장도 있어? 뭐야? 어? 왜 그렇게까지 그 애를 구하려고 하는 건데? 그 애를 구해줘봤자 우리들은 원래대로 돌아갈 수 없다고. 모두 이쪽으로 끌고 오면 되잖아. 그게 더 재밌잖아. 싫어! 그만해! 에? 그 애가 누구야? 설마 아야? 에? 가슴에 작은 칼이 꽂혀있다. 에? 빼. 아니? 내버려둬. 이런 약간 칼로 찔린 거는 내버려 두는 게 더 오래 살지 않을까? 내버려둬. 빼야 되나? 액션이 없어요. 야, 그러면은 이 아까 그 엄청 눈깔이 너무 피곤해 보이는 그 여자아이가 아야를 구해주기 위해서 약간 후후후 헤헤 활활활 막 이렇게 말을 한 거였어? 꿈쩍도 하지 않는다. 평범한 인형이다. 그러니까 얘가 움직였다는 거잖아. 얘가 움직여서 저 아이를 죽였다는 거잖아. 인형이 꺼림칙하게 미소를 짓고 있다. 그 손에는 나이프가 쥐어져 있다. 공허한 눈을 한 인형이다. 그러네. 가슴에 작은 칼이 꽂혀있다. 빼버리자. 메스를 개취했다. 어째서? 아, 그러네. 얘네 맞네. 운다. 오잉? 아, 설마 얘도 주워온 얘구나. 이 도둑이 다음에 우리 집에 오면 가만두지 않을 거야. 이 자식, 이 자식. 불쌍하게도 우리 집으로 오렴. 맛있는 걸 먹게 해줄게. 설마 아까 걔가 그건가? 야, 얘 엄청 맛있게 먹어. 케이크도 먹고 뭐야, 스테이크에 저거 뭐야, 야채 샐러드에 차에 생선구이까지? 레몬까지 있어. 미쳤다. 사양하지 않아도 돼. 오늘부터 너는 가족이 될 거니까.
가족? 오, 야, 뭐야, 얘 누구야? 얘는 아야라고 해. 네 여동생이지. 아, 그러니까 결국에는 여기로 데리고 온 사람들은 전부 다 그냥 가족처럼 대하다가 이제 실험으로 쓰게 된 거구나. 아야가 어렸을 때 왔구나. 아, 언니야. 언니여서 도와주려고 했던 거였어. 그냥 말이 가족이지. 사실은 그냥 실험체로 불려온 건데. 야, 이렇게 짧은 만남이었는데도 이렇게 자기 동생을 챙겨준 거야? 와씨, 감동 미쳤어. 아야, 언니란다. 헐, 여기 누워 이제? 안 되는데. 야, 씨발. 아, 야, 욕해버렸다. <laughs> 가족이 될 거라고 했으면서 거짓말쟁이. 와, 야, 너무 마음 아파. 와, 야, 쟤, 야, 아빠는 그냥 죽을 놈인데? 팔다리 하고 모가지까지 그 찢어지는 거 뭐라 해. 어쨌든 야, 너는 그 정도 형을 받아야 너는 약간 분이 풀릴 것 같아, 얘네들이. 아빠 어째서 너와 가족이 되고 싶었는데 미안해. 야, 미안해. 야, 근데 얘를 그냥 죽여버리는 거야? 얘네들 성격은 개팍하네요. 야, 너희들 색깔 기억해 넣었어. 아, 뭐야, 얘 핑크색, 보라색, 남색. 오케이, 확인. 야, 니들 뭐가 이렇게 썰 수도 있어, 이렇게. 어? 뭐야 이거? 열쇠가 떨어져 있어. 아, 설마 오크인가? 뭐가 오고 있어. 아, 오크가 아니라 개구나. 들개. 야, 그걸 먹어? 야, 열쇠를 먹어? 아니, 근데 열쇠가 있었으면 그냥 주워서 도망쳐야 되는 거 아니야? 우리 아야. 약간 백치미가 있네요, 우리. 열쇠가 사라졌어. 당연하지. 시체견이 삼킨 열쇠를 얻는 방법. 피비린내가 난다. 대체 뭐가 들어있던 걸까? 그러게. 왜 근데 대체 뭐 약간 생명체 안에 열쇠가 있었던 것 같아요? 약간 새같이? 약간 여기가 까마귀 시체처럼 생겼다? 까마귀 둥지처럼 생겼고, 그치? 어, 너가 여기 있네? 까마귀가? 통로. 야, 근데 대체 지하에 왜 갱도가 있는 거야? 쌍둥이 인형이 움직임을 막는다. 어, 쌍둥이 인형이 얘야? 아, 얘 그 뭐더라? 그 실험실 들어가기 전에 배양관 있잖아, 배양관? 거기에 약간 얼굴 두 개 달려있던 아기가 있었던 것 같은데 얘 실험체였으려나? 한번 걸려볼까요? 우선 이거 깨면 약간 쟤가 달려올 것 같긴 한데.
딱! 휴. 위로 올라가 봅시다. 야, 근데 이렇게 소리 내면은 당연히 걸려야 되는 거 아니야? 조금 걸렸으면서. 뭐야 이게? 저 샹들리에 닿을 방법이 없을까? 이건 뭐야? 목판이 놓여있다. 아, 이거를 안 닿으니까 목판을 이렇게 연결시켜 두는 거구나. 그렇구나. 에? 에? 뭐라? 아, 쟤는 그냥 가만히. 야, 쟤는 움직여 계속. 아, 이거다, 이거다. 이거를 무게중심을 이용해서 판자 위에 올려두고 이렇게 가서 O A I A U E E I I A A A A A A. 뭐야, 열리지가 않잖아. 너 뭐야, 너 뭘 지키고 있는 거야? 여긴가? 어, 갑자기 불 켜진다. 문은 굳게 닫혀있다. 에? 퍼즐? 그치, 퍼즐이지. 아, 그러네. 아, 잠깐 기다려봐. 힌트를 본다. 중단한다. 기다려봐. 딱히 뭐. 아, 그러면 이 퍼즐 아, 잠깐만. 이 저거 퍼즐을 풀어야 이거 문이 열리는 거야? 야, 그런 게 어딨어. 알라우네. 지중해 지역에 분포한 다년초, 별명 맨드레이크 만드라고라. 뿌리에는 유독 성분이 있어 예로부터 수면제나 진통제와 같이 약용으로 사용되었다. 전승에 따르면 마술이나 연금술 등의 재료로 쓰인다고 한다. 또 땅속으로부터 뿌리를 뽑았을 때 지옥의 비명을 질러 그걸 들은 자를 죽음에 이르게 한다고 전해진다. 뭐야, 저 밑은 만드라고라고 저 위는 뭐야? 집게손은 뭐야? 뽑으라는 거야? 우선은 오른쪽에도 있었는데 길이. 아, 여기 있다. 걔 가까이 가지 않은 게 좋겠어. 이건 뭐야? 퍼즐 조각? 아, 그렇다면은 여기 이게 집게손이네. 여기에다가 만드라고라를 갖고 와야 되는데 만드라고라가 아마도 여기 안에 있는 것 같아. 저기 위에 화분 같은 거 보여? 화분? 살짝 보이는 거. 저거. 야, 그러면 이거 풀어야 돼? 잠깐만. 내가 이거 10초 안에 풀어줄게. 1, 2, 3, 4, 5, 6, 7, 8, 9, 10. 10번으로만 딸깍딸깍 하니까 이렇게 되잖아. 이야, 우리 아야 너무 예쁘다. 이 고양이는 누구예요, 근데? 이 고양이가 설마 그렇다면 아까 그 들개인가? 아니다, 아니다. 여기 올 때 시체가 쓰러져 있었잖아. 그 고양이 시체인가?
중단하고 여기서 그러면 아이템 아까 얻은 퍼즐 조각 쓰는 것 같아요. 삽입! 이야! 열리고 오잉! 뭐가 떨어졌어. 야씨, 우리 귀여운 아이한테 왜 갑자기 이렇게 핏물을 쏟는 거야? 아까 뭔가 얘 움직였던 것 같은데? 딱히 상호작용 안 되고 안 되고 때려봐도 간단히 깨질 것 같지 않다. 아, 여기 잼 있는데 잼. 요건가? 알라운의 화분 뽑아. 아, 잠깐만. 야, 뽑으면 나 죽는 거 아니야? 내버려둬 우선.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화분을 가지고 간다. 가져가서 저기 집게손에 이용해서 여기에다가 알라운에가 든 화분 만드레이크 만드라고라 두고 요건가요? 에? 안전한 장소로 대피하라고요? 저거 스위치는 뭐야? 저 타이머? 타이머인가? <laughs> 아, 뭐야, 둘 다 죽어. 하고 바로 도망. 여기 안까지 들어가 버려. 아, 약간 불쌍하다. 너다 가서 다시 갑시다. 오잉? 야, 너 뭐야? 덤벼들지 않겠지? 덤벼들지 않겠지? 만드라고라 뽑을 때만 소리 내고 이렇게 그냥 뽑은 후 약간 시간 지나가면은 소리를 안 지르는구나. 그렇군. 기절했다. 아, 얘를 아까 그럼 얻은 메스로 배가지를 배때기를 까서 열쇠를 얻는 건가? 미안해. 시체견이 삼킨 열쇠를 얻었다. 으악, 미안하다. 기절했다. 얘 원래 뼈가 있었나? 뼈? 뼈를 뭐야? 애완동물의 장난감을 쓸 수 있겠지만 스노우볼에게 너무 큰 뼈다. 소광로의 열쇠고 꺼림. 야, 이 뼈 그거 아니야? 그 강아지 있었잖아. 뭐야 대체 여기 안에 뭔 일이 일어난 거야? 야, 너 뭐야, 왜 뭐야? 덤벼들지 않겠지? <laughs> 얘 난동 피웠어 얘. 아유, 깨졌는데 얘가 먹어버렸어. 컷. 우리 갈게요.
어, 열렸다. 뭐지 여기 안은? 닫혔다. 오, 휴. 야, 아야, 대체 저기 안에서 얼마나 귀신을 무찌른 거야? 얼마나 세게 무찔렀길래 저 귀신이 우는 거야? <laughs> 야, 문까지 따고 다시 나온 거잖아. 오픈! 야, 이게 소각로입니까? 밑에 뭐야? 용암이야? 약간 부글부글 끓는 것 같은데? 아, 불꽃이 뿜어져 나오고 있어. 야, 뭐야? 야, 지하실에 마그마까지? 용암까지 흐르고 있다고? 지하에 이런 곳이 있었다니. 그 인형을 부숴버리면 돼. 활활 태워버리면 인형 안에 들어있는 영혼의 조각도 활활 타올라 사라져서 문에 붙어있던 보이지 않는 벽도 활활 타라서 사라질 거야. 얘를 던지는 건가? 아야를 빤히 쳐다보고 있다. 잘 가렴. 어? 나를 없앨 셈이야? 못지롱! 나를 없애봤자 그 문은 열리지 않아. 해보지 않으면 몰라. 야, 역시 야, 그 아빠의 그 자식이구만. 야, 너 실험정신 너무 투철한 거 아니야? 약간 딱 봐도 살아있는 사람 같은데 얘를 그냥 죽여버린다고? <laughs> 아빠를 위해서? 닮았네, 닮았어. 멈춰. 그러면 안 돼, 아야. 엄마라고? 엄마야? 아야, 부탁이야. 엄마 얘기를 들어줘. 그런 말 하지마. 너는 엄마가 아니야. 아야, 부탁이야. 엄마 얘기를 들어줘. 만나고 싶었단다. 귀여운 우리 딸. 헐, 던져버렸어. 아야! 저거 설마 막 갑자기 여기 나갔더니 그 인형이 벽 타고 올라와서 이 자식이 이 아야 녀석 감히 날 던져 하면서 따라오는 거 아니겠지? 무섭다. 다시 가봐. 야, 죽었지 너. 오케이, 너 확인했어 나. 야, 너희들 내가 기억해 두겠어. 이 나쁜 녀석들. 세이브. 어? 공략 생략. 아, 오케이. 이렇게 바로 갈 수가 있네? 야, 좋다잉.
아까 메스 또 사용할 수 있나요? 얘 대가지, 얘 배때지도 까고 싶은데. 아, 뼈다. 아, 그러니까 내가 아까 말했던 게 뭐야, 너 살아있어? 고양이의 눈이 크게 뜨여있다. 마치 이쪽을 노려보는 것 같다. 야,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왜 그래? 왜 날 바라보고 있는 거야? 무섭게. 그러니까 여기 위에 쥐들 우선 무시하고. 향수 한번 뿌렸다고 딱히 공격을 안 하네요? 향수 뿌린 지 좀 지나간 것 같은데. 여기가 아니다. 여기가 아니라 여기에 강아지 석상이 있었잖아. 여기서 뼈를 사용해서 물리면은 호호, 역시나. 갑자기 나타나는구나. 아니요. 너가 갑자기 없어져서 놀랐어. 나중에 보자. 그렇다면 여기에 있던 문이 결계가 풀렸겠죠? 에? 에? 야, 왜 이 인형이 왜 여기에 있는 거야? 이 인형 그 아야가 엄청 좋아하는 아끼는 인형이잖아. 도대체 왜? 처음부터 알고 있었잖아. 그런데도 구해주고 싶었다는 거야? 모르겠어. 어떻게 해야 할지 나는 도저히 모르겠어. 하지만 가야 해. 나한테는 아빠밖에 없으니까. 그리고 무슨 일이 있어도 내가 아빠를 지탱해줘야 해. 그게 엄마와의 약속이니까. 아직도 그런 소리를 하는 거야? 너희 어머니는 약속 같은 건 이미 잊고 아버지를 괴롭히고 계시잖아. 그럴지도 몰라. 하지만 그때 한 약속이 거짓말이 되게 할 순 없어. 만일 엄마가 약속을 잊어버렸다고 해도 나는 절대 잊지 않을 거야. 와, 아야. 야씨, 우리 아야 같은 딸이 있었으면 좋겠다. 야, 너무 너무 예뻐. 야, 미모까지도 예쁘고 마음까지도 예쁘고, 야, 머리카락도 예쁘고, 뭐야, 목걸이도 예쁘고, 그냥 다 예뻐. 리본까지 예뻐, 리본. 네가 아빠를 도우면 또다시 죄 없는 사람들이 고통받는데도 내가 막을 거야. 막아? 어떻게? 아빠는 원래 상냥한 걸. 그러니까 분명 바꿀 수 있어. 야, 저 인형은 대체 어떻게 여기까지 온 거야? 역시 애구나. 사람이 그렇게 쉽게 바뀔 수 있을 리가 없잖아. 나도 확실히 그렇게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laughs> 사람 바꾸는 게 쉽지가 않죠. 아니, 대체 여기 왜 블랙홀까지 있는 거야? 우리 아빠 뭐 노벨상 받는 거 아니야, 이 정도면?
<laughs> 야, 너 빨라. 언제 여기까지 온 거야? 그 문을 이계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 앞에 있는 거구나. 정말 가시려는 건가요? 이 너머에는 아가씨가 견디기 힘들 괴로운 현실이 기다리고 있을지도 몰라요. 그래도 가실 건가요? 끄덕. 결의를 굳게 다졌군요. 그렇다면 이걸 드리도록 하지요. 뭐야, 갑자기 BGM 왜 바뀌어? 아저씨, 이건 저희 회사의 신성한 마법의 물, 매직 워터입니다. 마법의 물? 그림책에 나올 것 같네? 이걸 가지고 가세요. 물에 숨겨진 신비한 힘이 아가씨를 도와줄 겁니다. 이게 있으면 아빠도 구할 수 있어? 물론이죠, 물론. 이 물에는 저주의 힘을 봉인하는 마력이 담겨 있으니까요. 이걸로 저주를 막을 수 있는 거구나. 엄마는 말이야, 분명 괴로워하고 계실 거야. 그러니까 엄마도 도와드려야 해. 저주의 힘을 없애면 엄마는 평온하게 잠들 수 있을까? 네, 분명 괜찮을 거예요. 당신의 사랑이 어머니께 닿으면 분명 어머니도 구원받을 수 있을 거예요. 야, 뭐야 이 대머리? 왜 이렇게 좋은 말만 해주는 거야? 약간 뭐랄까 저승사자 약간 그런 느낌이었었는데 아마도 이 저승사자의 역할은 저승세계랑 이승세계 구분해주는 그런 역할을 해주는 그런 캐릭터였려나? 말 그대로 그냥 저승사자 역할이네요. 아저씨 고마워. 천만에요, 아가씨. 무사를 기원할게요. 야, 네 목소리 빼곤 다 너무 멋지다. 이계로 뛰어든다. 드디어 클라이맥스인가요? 뭐 이번 영상 여기까지. 다음 영상을 기대해 주시길. 그럼 이만.